비누는 피부를 자극하는 알칼리 비누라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넋만녀 맹수정입니다. 요즘 비누가 친환경템으로 인기를 끌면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매력적인 원데이 클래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샤넬, 톰포드 등 유명 화장품 매장에만 가봐도 비누가 사은품이 아니라 별도 판매하는 제품으로 DP되어 있는 것을 보면 비누의 시대가 왔음이 확실한 것 같아요. 국내에도 비누만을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가 많이 생겨났죠? 비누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서 가장 먼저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제가 SOAPURI 운영하면서 SOAPURI 제품 어떻게 달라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던 터라 비누의 종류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비누는 네 가지로 나누는데 칩비누, MP비누, CP비누, BP비누입니다. 칩비누는 대형 제조사에서 엄청 딱딱하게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나오는 칩비누 베이스에 향료와 색소를 넣어서 만든 제품이라 여기에서 따로 설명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칩비누는 저는 피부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MP비누는 melting process의 줄임말로 비누 베이스를 끓여서 녹인 다음에 향료와 기능성 오일을 넣어 틀에 넣고 굳혀서 만드는 비누입니다. 발렌타인데이에 집에서 초콜릿 만들기 하잖아요. 방법은 똑같아요. 일반적인 원데이 클래스에서 만드는 비누가 MP비누입니다. 양초 만들기 할 때도 끓여서 향료 넣고 틀에 넣고 신주 넣고 다 똑같아요. 하지만 비누 베이스가 팜유에서 추출한 지방산으로 만들기 때문에 고릴라 서식지 파괴와 무관하지 않아요. 유명 브랜드에서 팜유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광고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비누틀에 넣어 굳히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너무 쉬워서 똥손도 예쁜 비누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다음은 CP비누입니다. CP는 MP보다 낮은 온도에서 비누를 만들지만 이 역시 오일을 끓이고 양잿물과 온도를 맞춰 섞은 다음에 향료 오일과 기능성 추출물들을 넣고 비누화 과정을 통해 일정 기간 이상 숙성을 한 다음 사용하는 비누예요. CP 비누는 강알칼리라 기름때 빼는 데는 완전 짱이에요. 물론 중화 과정을 거치면 조금 순해지기는 하지만 아무리 순해져도 피부 pH보다 알칼리성이라 얼굴이나 몸에 사용하시면 아마 피부 거칠어짐을 바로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물론 오일을 끓여서 만든 비누라 사용하면 아우 미끌미끌 손에서 막 돌거든요. 왜냐면 비누가 오일 성분에 양잿물을 섞은 거라서. 하지만 양잿물 잘 아시죠? 사용 후에 피부 확 벗겨져요. CP 비누 만들 때 장갑 제대로 안 끼고 눈 보안경 제대로 안 끼고 만약 양잿물이 튀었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저는 중화되기 전에 비누에 손을 막 만졌다가 손끝이 다 찢어지고 난리 나서 한 몇 년 동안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핸드크림을 열심히 바릅니다. CP비누 100% 천연비누냐고 물으시는데 천연비누 맞습니다. 하지만 6개월 이상 중화하기 전 제품을 사용하시는 건 완전 비추예요. 아무리 중화해도 약산성까지 내려가지 않는 피부를 자극하는 알칼리 비누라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BP비누. 이는 블렌딩 프로세스라고 하는 건데 많이들 사용하는 개념은 아니에요. 약산성 제품을 만드는 일부 제품에 적용되는 개념이거든요. 모든 비누가 오일을 끓여서 만든 반면 BP는 비누분과 기능성 추출물, 천연 오일을 섞어서 반죽합니다. 반죽한 다음 그대로 압력만으로 성형하고 건조하기 때문에 원물의 온도차로 인한 변형이 가장 적은 자연에 가까운 비누죠. 성분 자체의 pH가 5.5 때문에 별도의 중화 과정이 필요 없고 팜유를 사용하지 않아 고릴라 서식지를 침범하지도 않는 착한 비누가 바로 BP예요. SOAPURI BP는 바로 사용해도 약산성이라 순하지만 제품 경도를 올리기 위해 21일간 자연 건조 방식을 택하고 있어요. 마치 황태덕장에 황태 말리듯 자연의 시간을 온전히 제품에 넣는 거죠. 어때요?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 달아드릴게요. 앞으로 재미있는 컨텐츠 많이 올려드릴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신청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